안녕하세요. 홍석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마존 재팬 seller의 JCT Number에 관련된 얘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존 재팬 seller들이 아마존 Seller Central에 로그인을 하면 네, 이런 action needed 하라고 해서 알림이 뜨죠. 네, 알림 내용을 보면 이제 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 일부터 Qualified Invoice가 시행되니까 JCT Number를 제공하라는 이런 알림이죠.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 일부터 일본은 Qualified Invoice 적격 청구서 제도가 시행됩니다. 네. 이 Qualified Invoice라는 게 뭐냐면 이 청구서에 이제 고객이 이 구매를 하고 나서 네, 구매 인보이스를 확인하려고 할 때 이 청구서에 판매자의 JCT Number가 기재되어 있고 또 이때 이제 세액이 별도로 표기되어 있는 청구서가 발행되는, 네, 그렇게 해서 구매자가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게 Qualified Invoice 제도입니다. 일본은 이천십구 년 시월 일 일부터 네, 소비세를 종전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인상했죠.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일본은 세액을 포함한 걸로 기본적으로 판매 가격을 표시하도록 했죠. 네. 이에 따라서 네, 이제 판매 가격을 등록할 때, 때 이 소비세를 포함한 가격으로 등록을 하고 이 중에 일부 품목만 이제 경감세율인 소비세 팔 퍼센트를 적용하도록 했죠. 네. 이 경감세율 대상 품목에는 뭐 음식물, 그 다음에 이제 식사 관련된 거, 그리고 이제 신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경감세율에 포함되고요. 그 이외의 상품들은 모두 네, 소비세 십 퍼센트를 포함한 금액으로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seller분들이 최근 이제 헷갈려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해가지고 대부분 뭐 이런 얘기들을 하죠. 네, 지금 이제 Consumption Tax Settings에 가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Obligation in Japan의 부분에 no로 표기를 하고 그 다음에 Default Product Tax Code에 네, 본인이 주로 취급하는 게 어, 일반 세율인 십 퍼센트면 네, 위에 standard에, 만약에 경감세율 상품이면 네, reduced인 아래쪽에 이제 체크해 가지고 세팅을 하도록 하죠. 네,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면 이제 어, 끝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실제로 예를 들어서 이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 나오도록 되거든요. 이게 지금까지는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아마존의 비즈니스, 아마존 비즈니스 seller나 아마존에서 구매 고객 중에 사업자 고객에게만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 일부터는 이런 식으로 인보이스 표기되는 게 아니라 네, 무조건 이런 식으로 표기되는 데다가 여기에 판매자의 JCT number까지 표기되도록 되는 게 이제 바뀌는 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설정하고 그냥 가면 되느냐라고 묻는 분들이 많은데 정확하게 이제 알려드릴게요. 네. 이 JCT number에 대해서 seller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면 납세 의무가 있는 seller와 납세 의무가 없는 seller로 구분해서 대응해야 됩니다. 일본에 납세 의무가 있는지 없는지의 기준은 전년도 매출이 천만 엔 이상인 개인이나 사업자는 납세 의무가 있고요. 또는 자본금이 천만 엔 이상인 사업자도 납세 의무가 원칙적으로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업자의 자본금이 천만 엔 이상인지 아닌지 뭐 일본에서 알 수 없으니까 통상 그냥 다 어, 전년도 매출이 천만 엔이 안 되면 그냥 납세 의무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표기를 했죠. 네, 근데 어쨌거나 납세 의무가 있는 seller인 경우, 즉 천만 달러 이상인 seller면 반드시 JCT number를 취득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이 JCT number는 이제 온라인으로 취득이 가능해요. 대신에 일본은 J, JCT number를 이 Japanese 네, Consumption Tax라고 해서 일본 소비세의 줄임말이죠. 이 넘버를 취득하려면 납세 관리인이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동시에 세무 대리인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을 먼저 선임해야 됩니다. 이 때문에 좀 어렵죠. 네, 일본에 뭐 이걸 대행해 주는 곳들이 꽤 있으니까 온라인에서 또 대행해 주는 서비스를 해주는 곳들이 있거든요. 그런 곳을 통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정기적으로 이 제이씨티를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즉 아마존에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나서 나중에 네, 어 뭐 그 판매된 것들에 대해서 퍼포먼스를 다 정리해 보면 네, 어, income하고 뭐 그 다음에 비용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정리를 해서 보면 아마존은 이제 income에다가 tax가 또 포여, 표시돼서 보여지죠. 네. 근데 이 tax가 아마존은 그냥 표시만 해준 거지 실제로는 다 income으로 표시됩니다. 그래서 seller에게 지급되죠. 그러니까 징수가 된 거예요, 무조건. 징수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seller가 이걸 자진해서 납부해야 돼요. 아마존은 어, 징수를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어, 고객으로부터 받은 돈을 다 seller에게 준 거기 때문에 징수도 사실은 seller가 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신고 납부도 seller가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납세 의무가 있는 네, 전년도 매출이 천만 엔 이상인 seller는 무조건 이걸 시작해야 됩니다. 네. 요걸 하려면 이제 시월, 내년도 시월 일 일부터 시행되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일 일부터 시행되니까 네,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말까지는 네, JCT number 취득 신청을 해야 됩니다. 네, 기본적으로.
자, 이제 납세 의무가 없는 셀러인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네, 그냥 종전과 동일하게, 네, 이렇게 그냥 놔둬도 됩니다. 네. 근데 이렇게 놔두면 어떻게 되느냐? 네, 아마존 비즈니스 고객이나, 네, 아마존 기업 고객들 있죠. 구매자 중에 이런 분 고객들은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일일부터 네, 이 Qualified Invoice를, 즉 적격 청구서를 받을 수가 없어요. 네, 그걸 받지를 못해요. 표시가 안 됩니다. 본인의 인보이스에서, 구매 고객의 구매에 대한 인보이스에서 표시가 안 돼서 네, 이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가 없어요. 이분들은. 즉 이제 아마존의 비투비가 이루어지는 비즈니스 고객하고 네, 비투씨 고객 중에 네, 사업자 고객은 어, 이걸 받을 수가 없으니까 구매를 해도 네, 세액공제를 못 받으니까, 즉 직전에 보여드린 거로 치면 천백 엔을 주고 구매를 했는데 원래 백 엔이 그러면 tax가 돼야 되거든요. tax가가 나와 표기되어 있는 인보이스를 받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백 엔에 대한 매입세 공제를 못 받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다른, 네, 이 적격으로 적격 청구서를 그 qualified, qualified invoice를 발행해 줄 수 있는, 네, 그런 셀러에게 구매하게 됩니다. 네, 이게 문제로 발생을 해요. 네, 그리고 어, 그 때문에 납세 의무가 없는 셀러도 또, 네, 납세 의무가 있는 셀러처럼 JCT number를 취득하고 신고 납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경쟁력이 떨어지는 부분을 커버하려면 네, 진행하시면 돼요. JCT number도 취득하고 그 다음에 네, 납세관리인하고 세무대리인 선임해 가지고 네, 제이씨티를 신고하고 납부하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죠? 네. 즉 납세 의무가 없는 셀러는 선택사항입니다. 네. 근데 어, 종전과 동일하게 하면 이제 아마존 비즈니스 고객 나가 떨어질 거고, 이제 떨어져 나갈 거고, 네. 아마존의 기업 고객들도 구매 안 할 겁니다. 가격 경쟁력이 천백 엔이라고 써놓고 실제적으로는 천이백 엔 셀러보다, 네, 판매 가격이 천이백 엔인 셀러보다 내가 더 경쟁력이 없는 셀러가 되는 거죠. 네, 해당 상품이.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취약성이 존재한다는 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일일자로 시행되는 Qualified Invoice 제도, 적격 청구서 제도로 인한 일본의 소비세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